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연합인포맥스 기사를 바탕으로 국내 증시에 큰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국민연금 같은 연기금들이 코스닥에 본격적으로 투자한다는 이야기인데요. 그동안 연기금들이 코스닥은 잘 안 건드렸잖아요. 그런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.
먼저 배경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까지 국민연금 같은 연기금들은 국내 주식 투자할 때 거의 코스피만 샀어요. 코스닥 투자 비중은 고작 3.7% 정도였거든요.
왜냐하면 정부가 연기금 성적표를 매길 때 코스피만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굳이 위험 감수하면서 코스닥 살 이유가 없었던 거죠. 그런데 이제 정부가 평가 기준을 바꿨어요. 코스피만 보던 걸 코스닥도 5% 섞어서 보겠다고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연기금들이 아, 이제 코스닥도 사야겠네 하고 움직이기 시작한 거네요.
정확해요. 실제로 일부 연기금은 코스닥 투자 비중을 현재 2에서 3%에서 10%까지 늘리는 방안을 검토 중이래요. 코스닥이 국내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2% 정도니까 그에 맞춰서 투자하겠다는 거죠.
10%면 엄청난 변화네요. 그럼 돈이 얼마나 들어오는 거예요?
작년 기준으로 연기금의 코스닥 투자 규모가 5조 8천억 원이었는데 비중을 10%까지 늘리면 그 몇 배는 더 들어올 수 있어요. 코스닥 입장에서는 정말 단비죠. 그런데 지금 연기금들이 국내 주식 보유 비중이 목표치를 훨씬 넘겼는데도 안 팔고 버티고 있어요.
보통은 목표치를 넘으면 파는 거 아니었나요?
그게 정상인데 올해는 목표 비중 자체를 올리고 허용 범위도 넓혔어요. 국민연금은 매년 국내 주식 비중을 줄이던 계획을 아예 멈췄고요.
그만큼 국내 증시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거네요.
네, 작년에 코스피가 70% 넘게 오르면서 연기금들이 국내 주식 괜찮은데? 하고 생각을 바꾼 거죠.
코스닥 투자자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. 여러분, 연합인포맥스 뉴스를 하루라도 안 보면 경제 흐름을 놓친다는 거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